버려진 고양이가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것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. 고양이가 버려지면 음식, 피난처, 다양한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찾는 등 수많은 어려움에 직면합니다. 적절한 보살핌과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버려진 고양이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버려진 고양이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필요한 자원, 특히 음식과 피난처의 부족입니다. 고양이는 회복력이 강한 동물이지만 적절한 보살핌 없이 혼자 방치되면 영양실조, 질병, 부상 및 정서적 고통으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. 마음씨 착한 사람이나 동물 복지단체의 개입이나 도움이 없다면 굶주림, 질병, 사고 또는 가혹한 환경 조건으로 인해 유기된 고양이의 삶이 슬프게도 일찍 끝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버려진 동물을 구조하고 돌보는데 전념하는 동정심 많은 개인과 조직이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많은 구조단체, 보호소 및 동물 애호가들은 이 버려진 고양이들에게 음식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결국 영원한 집을 사랑할 수 있는 집을 찾아 도움과 삶의 두 번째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일합니다. 버려진 고양이나 도움이 필요한 동물을 발견하면 지역 동물보호소나 구조단체에 연락하면 생명을 구하고 절실히 필요한 보살핌을 제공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친절과 행동은 이 연약한 생명체의 비극적인 종말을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